세네. 왜 이렇게 좋아.
아, 확실히 빠르긴 하다. 속도가 빠르네. 기름 비슷한 것 같기도 한데. 쓰는 거. 세 가지 맛이 얼마나 센지 모르겠네. 야, 한번 써볼까?
어,
뭐가 바뀐 거임?
어.
한층 누워있거나 공중에 있는 적이 한 명이 존재하면 타격대상 모두에게 벼락이 떨어집니다. 오케이. 어떻게 쓰는지 알겠다.
제 과감하게 요네공 따라해가지고 자기 위치까지 쭉 당겨오는 거 있었으면 더 좋겠다.
어디 갔니?
뭐 카피의 군단도 아니고.
피스톨을 저 대사 그대로 가져왔.
존나 강하다, 내가.
이렇게. 일반 몹한테 한번 써봐야 알 것 같은데, 체인 아이템이 어떤 느낌인지.
얘들이 넘어져 있는 상태에서 때리기가 좀 쉽지가 않다.
이러면 뒤져버릴, 무조건.